Back from the dead.
안녕하세요, 벡스컴 박실장입니다. 오늘 오전에 미용실 가서 머리를 좀 자르고 왔거든요. 그랬더니 거울을 보니까 아재력이 좀 더 상승한 것 같고 약간 더 바보 같아진 것 같은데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 믿습니다. 원래 오늘 영상을 올리려고 준비했던 PC가 부품 하나가 불량이 나는 바람에 영상이 빵꾸가 났어요. 그래서 요 최근에 있었던 일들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거의 일주일 사이에 두 번이나 굉장히 빡치는, 정말 많이 열받았었거든요. 그런 일이 발생을 해서 좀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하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얘기는 특정 유통사나 부품, 제조사를 비방하기 위한 건 아니고요. 그래서 어떤 부품이 그랬는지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냥 그래픽카드가 그런 건데 어느 제조사께 그랬다는 얘기는 안 드릴 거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조사와 유통사에서 그냥 당연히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는 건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양심상의 문제인 건지 정책이 잘못돼서 그들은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제품을 받아서 조립해서 판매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열이 받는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어떤 일이냐면 약 일주일 전에 PC 주문을 받고 이제 조립을 했죠. 조립을 다 하고 출고하려고 포장을 하기 전에 이제 택배로 나갈 거였기 때문에 내부에 이제 선들은 제대로 꽂혀 있는지, 또 택배로 가는 와중에 선이 꼬이거나 빠질 만한 게 케이블이 있는지 한번 눈으로 체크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픽카드 쪽에, 야, 그래픽카드 하나 줘봐. 이 그래픽카드는 전혀 상관이 없고 예시를 드는 거예요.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꽂혀 있으면 이쪽에 이건 지금 플라스틱이잖아요. 그거는 이제 스틸이었어요. 뭐가 이렇게 좀 허연 것도 좀 이상했어요. 뭐가 먼지 같은 게 묻어 있어서 뭐지 하고 손으로 했는데 안 닦이는 거예요. 그래서 물티슈로 쓱 닦아봤더니 물티슈에 검은 잉크가 묻고 닦여서 본 곳은 찍혀갖고 스크래치가 굉장히 크게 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상황 파악이 안 돼서 순간 뭐지? 멍 타다가 상황 파악을 해보니까 유통 과정에서 그런 건지 제조 과정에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품을 출고하기 전에 스크래치가 났고 그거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사인펜으로 거길 칠한 거예요. 검은색이니까. 그렇게 유통이 됐고 저희가 조립 과정에서 저희도 못 받고 출고하는 과정에서 그걸 발견을 한 거예요. 제가 열받는 건 이 부분인데, 요즘에 뭐 아무리 막 공정이 자동화됐다고 하긴 해도 어차피 사람 손이 들어가잖아요. 어차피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뭐 실수 안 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희들도 실수를 하긴 하는데 차라리 제품이 불량이었으면 이렇게 열받지 않았을 거예요. 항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불량이구나, 바꿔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이거는 제조사든 유통사든 그 두 가지 단계 중 어딘가에서 찍혀서 제품이 손상이 간 걸 인지하고 칠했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정말 초기 불량 제품이 온 것보다 더 열이 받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제품을 그렇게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내보내려고 한 거니까. 만약에 저희가 이 문제를 찾지 못하고 PC를 내보냈고 PC를 구입하신 고객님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냥 쓰셨으면 뭐 그냥 그렇게 끝났을 얘기고, 혹시라도 그분께서 PC가 이제 왔으니까 좋잖아요, 기분이.
좋구나 하고 딱 보고 있는데 뭐가 묻어있는 거야. 옆면 열고 닦았어. 근데 어? 유성도 아니야. 수성이야. 그냥 닦여 막 닦였는데 잉크 묻어나오고 찍혀 있어요. 그러면 그분께서 무슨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아마도 아, 조립업체에서 조립하는 과정에서 찍었고 사인펜을 칠했구나. 그러면 그분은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안 그래도 고가의 제품들인데 그러면 그분과 저희 조의 신뢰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나마 저희가 발견했으니까 다행이지 진짜로 그런 일이 발생했으면 정말 짜증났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전에 발견을 해서 그나마 다행이고, 아무튼 그 일이 있고 당연히 출고는 미뤄졌고 유통사에 요청을 해서 새 제품을 교환을 받긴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들은 속으로 굉장히 많은 욕을 했죠. 와, 진짜 양심이 없는 새끼들이다 욕을 했는데 어쨌든 그래도 한 번이었으니까 그러려니 그럴 수도 있지 그래 뭐 하고 넘어갔는데 어제 이번에 또 다른 그래픽카드 더 큰 유통사 더 비싼 거인데 얘기하기도 짜증나네. 이 제품은 이제 backplate가 없잖아요. 그거 이제 고가 모델이라 backplate 기가 막히게 탁 돼 있는 건데 검은색 backplate예요. 근데 이제 우리도 멋있다고 와 보고 있는데 끝에가 이상해. 이쯤인가? 이쯤인 것 같아. 이쯤에 뭐가 색깔이 달라. 설마 하고 봤는데 또 사인펜이야. 아, 그러니까 제가 뭘 얘기하고자 하냐면 유독 한 곳에서만 그러는 게 아닌 거지. 이거는 그냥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 두 곳은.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받을 수가 없거든요. 저희한테 왜 이렇게 똥이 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두 번째를 이제 어제 겪고 나니까 와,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이게. 왜냐면 그럼 저희가 조립을 할 때 막 제품 하나씩 뜯어갖고 막 스크레치 없는지 그렇게 일 못 하거든요. 진짜 그렇게는 못 해요. 그거를 걸러내면 바꿔주는 거고 아니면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고선 시간이 흘러 한 6개월 뒤에 손님이든 뭐 저희든 전화를 하면 그럴 일 없을 거다. 그거는 사용자가 그랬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지 않겠어요? 뭐 바꿔줄 수도 있겠지만 뭐 가정이니까요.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비싼 돈 주고 구입한 소비자는 얼마나 짜증이 날 것이고 그 구입하신 분은 저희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될 거고 저희는 그냥 짜증만 나는 거예요 그냥. 아무튼 그 상황이 벌어져서 제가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결국은 이제 두 번째 카드도 이제 아예 그냥 반품 처리를 하기로 했는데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시는 뭐 유통사 관계자나 뭐 제조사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거는 조금 너무 하지 않나. 차라리 리퍼 상품으로 싸게 팔든지 손상이 간 거면 아니면 바꿔서 팔아야지. 그렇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품이 딱 왔어. 박스를 깠어. 그래픽카드가 없어. 그냥 차라리 그게 낫지. 실수했겠구나. 없으면 안 되나? 어쨌든 그게 난 거야. 왜냐면 실수니까 용납이 되지만 알고도 칠하고 보낸 건 그거는 장난친 거잖아요. 조작한 거니까. 그런 일은 정말 없었으면 합니다. 뭐 저희들도 실수를 하니까 실수는 이해하는데 그런 식의 장난은 절대 하지 않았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요즘 저희 영상이 좀 늦어지고 있는데 일이 너무 많아요. 영상까지 하려면 진짜로 잠 안 자고 그냥 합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좀 뭐 인원 확충이 되거나 아니면은 좀 시스템을 좀 더 개선을 하거나 해서 좀 더 빨리빨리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요 최근 그래픽카드 때문에 빡치고 머리 때문에 빡친 박시장이었습니다. 앞으로 좀 더 빨리 업로드해서 좀 재밌는 영상 하고 다음에는 좀 멋있는 PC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96% 수코트를 위한 방송 빡쳐있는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